알고리즘에 이 영상 떴다면 돈 버신 거예요. 드림카 경매 낙찰 후기입니다. 여수에 계신 구독자님께 이십일 년식 볼보 S 육십 비 파이브 인스크립션을 무려 시세 대비 천삼백만 원 절약한 가격으로 낙찰받아 드렸습니다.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 현재 엔카 시세는 삼천팔백만 원대로 형성돼 있죠. 단순 교환이 있긴 하지만 차대 사고는 아니었고 드림카 통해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대기업 사설 경매장은 신뢰도가 높은 매물만 등록되며 딜러와의 마진 없이 거래되는 중고차 도매시장, 즉 시장에서 중간 수수료를 없앤 합리적인 구매 방식입니다. 단순히 차량을 낙찰받는 데에 그치지 않습니다. 차량의 사고 이력과 컨디션 점검, 실제 시세와 비교 분석, 이 모든 과정을 투명하고 꼼꼼하게 진행해드리며 낙찰 이후에도 차 받으시는 날까지 모든 절차를 대행 지원합니다. 이 모든 과정 덕분에 구독자님께서는 안심하고 만족스러운 구매를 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경매장은 상상 이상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드림카 경매의 도움을 받는다면 합리적인 가격에 믿을 수 있는 중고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경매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미 많은 분들이 드림카 경매를 통해 자신만의 드림카를 합리적인 가격에 손에 넣고 있습니다.